근데 보면은 로아가 십구 금 게임이지만 가끔 보면은 십구 세 이상이 아니신 분들이 있긴 해. 싸우는 거 보면은 좀 음.
인정. 저도 그래서 네아님이랑 시참할 때 녹화 버튼 누름.
하 참나. <laughs> 어이없네. 내가 뭘 했는데 나랑 놀아야 돼. 나도 요즘에 조금 생각이 많아지고 있어. 예전에는 막 저챗도 하고 막 했잖아. 근데 요즘 너무 로아만 한 거 아닌가.
Hi.
저챗도 좀 섞어가면서 해야 하나? 다른 게임도 좀 하고 해야 되나? 근데 유튜브는 어떡하지? 알바라도 해야 되나?
저도 유튜브 유입이에요.
아, 그래요? 맞아. 요즘에 편집자분이 일을 되게 잘하셔요. 편집을 되게 잘해가지고 터치할 게 없어. 터치 터치 해달라고 하시는데 터치할 게 없어. <laughs>
사오.
오늘 정월 대보, 대보름이라고요? 그래요? <laughs> 모름.
달에는 관심이 없으신 편.
달에 관심이 없는 게 아니라 밖에 관심이 없는 거야. 내가 밖을 안 나가서 지금 밖에 눈이 왔는지 비가 왔는지 알 수가 없어요. 날은 따뜻한지 추운지 알 수가 없어요. 밖에 왜 나가? 밖은 위험해. 나가는 거 아니야. 어젠가 그젠가는 비 오긴 했어. 친구는 인터넷 친구가 있어요. 최종 형태. 나 그럼 엄청난 인싸임. 여러분들이 있잖아. 나 구독자도 이천 명 있으니까 이천 명의 친구가 있는 거야? 쩐다 나. 나 친구 됐다마는 <laughs> 인터넷 친구도 없단 말이야?
인싸야? 왜 때려요?
나 있잖아. 나 있으니까.
안 돼.
맞다, 천사장 저 슬슬 로아 정리하려고요.
왜요?
건강 좀 챙기려고요.
아이고, 손목, 손목 때문에? 내가 자리를 지키고 있을게. 언제든지 다시 돌아오라고. 한번 다른 분이 아까 하셨었나? 나 방금 목소리가 너무 화난 사람 목소리 같았어. 화난하지는 않았지만 뭔가 방금 목소리가 <laughs> 참나 어이없네.
흑흑 너무 무서워.
싸바! 뭐하냐 싸바! 이러면 그런, 그런 느낌의 나, 나를 발견했어.
저도 연애 시작하면 떠날 듯.
<laughs> 뭘 연애를, 연애해도 나, 내 방송 봐줘. 할만하잖아.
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미래의 여친이 허락 안 해줄 듯.
미래의 여친이래. <laughs> 미래의 여친 있지? <laughs> 연애인가. 연애는 참 어려운 것이야. 요, 아니 아바타까지? 많이도 주셨다잉. <gasps> 아니 이십만 개 뭐야 이거. <laughs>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나중에 돌아오면 내가 다는 못 돌려드려도 좀 도와줄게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잘 쓸게요. 그 온정을 다시 베풀어서 훌륭한 방송인이 되는 게 어때요? 헛소리 하지 마 임마. 내 거야.